가치와 원칙입니다. 정직, 성실, 책임감, 사랑, 신뢰 같은 기본적인 인간의 가치들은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아요. 아니, 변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바로 마누라와 자식에 해당하는 거예요. 반대로 바꿔야 할 것들은 무엇일까요? 방법과 수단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방식, 일하는 방법, 소통하는 방식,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법 등은 시대에 맞게 계속 바뀌어야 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둘을 혼동합니다. 가치는 고수하면서 방법은 바꿔야 하는데 거꾸로 가치는 버리면서 방법만 고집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사람은 결국 길을 잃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을 대하는 기본 자세는 변하지 말아요. 정성을 다하고 신뢰를 쌓고 만족을 주려는 마음가짐 말이죠. 하지만 고객을 만나는 방법, 상품을 소개하는 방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수단은 시대에 맞게 계속 바뀌어야 합니다.